네, 안녕하십니까. 이차전지 시스템학과 2학년 이수빈입니다.
네, 같은 학과인 2학년 남인서입니다. 지금 시대가 이제 탄소 중립 시대라거나 전기차, ESS 이런 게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산업 먹거리가 뭐가 있는가, 어떤 게 유망할까 하던 중에 이 학과를 알게 되고 지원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포항 연고지가 포항이라 연고지 근처에서 회사를 다니다
음.
포항에서 2차전지 붐이 일어났었고 2차전지에 대한 여러 정보들을 들으면서 2차전지 취업처인 대구 캠퍼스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2차 전지과라는 게 아직 많이 없더라고요.
어, 어, 네.
그런데 이곳이 이제 장비부터 실습 장비부터 또 교수님들도 다 실무진들이었고
네. 음,
직접 대화해 보면서 열심히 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정말 잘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런 교수님들한테 배울 게 많았습니다.
어,
저희가 2차 전지학과니까 직접 그 전지를 분해도 해보고 소재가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직접 만들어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보고 그거를 전지평가 품질이나 평가까지 해볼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저희 학과생들이 되게 의욕이 있고 서로서로 잡아주려고 원팀이라는 공동체적인 목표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 대구 캠퍼스의 2차 전지학과는 현재 저희 2학년 외에도 1학년생들도 거리낌 없이 서로 도움을 주려고 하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전문대여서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공부나 이런 열정 이런 게 이 정도까지 넘쳐날지도 솔직히 생각 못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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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약간 처음에 들어올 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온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와서 다들 엄청 열정적으로 공부하시고 그룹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형성하여 공부하는 것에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진짜 열심히 하려는 마음으로 들어와서 이곳에서 많은 것을 배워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저희 이차전지 학과에서 처음에는 전기 쪽 이제 배선도 전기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여러 시퀀스 회로라든지 PLC 회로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웠었습니다.
음,
처음에 회로 설계부터 시작하여 직접 구현까지 모든 단계를 거쳤었는데, 그 과정에서 교수님께서 꿈드림 공작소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토요일날 꿈드림 공작소는 토요일날 외부 손님께서 오셔가지고 교수님한테 혹은 폴리텍 대학교에서 어떤 재능 기부 형식으로 어떤 걸 이제 가르치는 방식입니다. 그곳에서 저희 학과는 전기 회로도 배선에 대한 꿈드림을 열었었고, 그곳에서 교수님을 도와서 여러 학우들이 토요일 날 학교에 나와 그 꿈드림 공작소에서 외부 손님들을 가르치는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토요일 날 나오는 게 힘들다, 이런저런 불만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계속 저희가 전기회로에 대한 그런 자신감 그리고 그런 역량 같은 게 <clears throat> 올라가면서 더욱더 세부적으로 가르치고 서로 배워가는 그런 과정이 재밌었고, 또한 교수님께서 토요일 날 그래도 고생한다고 햄버거라든지 간단한 간식 이런 것들도 제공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다들 원만하게 그런 식으로 자기의 역량을 쌓으면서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과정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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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꿈드림 공작소 그러면 주말에 했다고 했는데 좀 많이 있었어요?
좀 많이 많이 있었긴 했는데,
많이? 진짜요?
진짜 도움이 됐죠.
네, 네,
강제적으로 하라고 해가지고 했어요?
아닙니다.
강제적인 건 아니고 기숙사에 남아있는 친구들 혹은 그냥 본인이 학교에 나와서 공부하는 친구들 한해서 교수님께서 도움을 요청하셨고,
아, 어,
저희도 그걸 통해서 전기기능사 취득을 이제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 왜냐하면 그걸 하면서 저희도 모르게 전기회로도 PLC 시퀀스 쪽에 능력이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해서.
어,
네, 1학년 2학기부터 해서 네, 2학년 1학기까지 네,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더 이상 네, 취업 때문에 바빠서 이제 도움을 못 드리고 있는데 <laughs> 네.
음, 네. 음,
학우들과 자격증 공부를 같이 하거나 또한 학과에 어떤 걸 배우는가 이런 거를 계속 고민하다가 보면은 약간의 지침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처음엔 다들 의욕으로 시작했지만 그중에서 힘들어하던 친구도 있었는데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원팀이라는 의식이 다들 강해서 그런지 힘들어할수록 서로 같이 더 잡아주고 또 학과 일과가 끝나면은 같이 밥을 먹고 매일매일 학교에 마련된 헬스장에서 다 같이 운동도 다 같이 열심히 하고 <laughs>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또 북돋아주고 경쟁자라는 의식보다는 서로가 진짜 서로 잘 됐으면 좋겠다.
어, 어,
<laughs> 진짜 그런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울산에 있는 STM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삼성 SDI의 100% 자회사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의 가장 출력과 용량을 담당하는 <laughs> 양극 활물질을 전문 제조하는 곳으로, 그리고 삼성의 기술력이 굉장히 전망있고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알아보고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어떤 절차로 합격을 하신 거예요? 일단 서류 내고,
서류 내고
다음에 직무 역량 검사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거 그 전형 다음 <clears throat> 직무 역량 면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어떤 직무에 합격하셨어요?
전 제조 직무에 지원하여서 합격하였습니다.
품질 직무에 지원을 해서 합격하게 되었고요.
네,
품질 직무는
네.
STM은 2차전지 소재 중 양극재라는 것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STM에서 생산된 양극재가 고객사의 니즈에 맞는지 분석하고 평가하는 그런 직무입니다.
음,
아르바이트나 제가 생활을 할 때 택배 현장이나 택배 물류 현장이나 여러 당일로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제 체력도 좋아지고 또 사람들 간의 관계도 더 좋아지게 되면서 제가 전문 기술을 배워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음,
그 열심히 한 체력과 이런 걸 바탕으로 또 긍정적인 마음과 전문 기술을 <laughs> 가져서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에 제조 직무에 지원하고 합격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는
음,
저의 2차 전지라는 이 분야가 이제 화학과 전기 이런 게 좀 복합적으로 융합되어 있는 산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분야를 판단하는 것 자체가
음,
특정 분야가 아니라 복합적으로 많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제가 일을 하면서 더 전문 지식을 넓혀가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싶습니다.
7년간 정규 학업에서 멀어져 있다가 처음 2차전지 시스템 학과에 입학하게 되어 공부를 할 때 공부 방법이나 어떻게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해야 할지에 대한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 학우분들의 공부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좀 받아들였고, 스터디 그룹을 형성하여 공부 시간을 정하여 같이 공부하며 그렇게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밤늦게까지 공부하여
음,
여러 자격증들을 취득하였고, 또 2차전지 시스템과가 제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되는 점은 2차전지는 전기화학 융합된 그런 전공이다 보니 전기 쪽 자격증과 화학 쪽 자격증 둘 다 취득을 가능하였습니다. 그래서 복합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여 취업의 문턱을 넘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여기 와서 자격증 다 땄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격증 몇 개 따셨어요?
자격증은 총 4개 땄었습니다. 화학분석 기능사, 전기기능사, 산업안전 산업기사, 위험물 산업기사 이렇게 총 4개로 땄고, 1학년 때는 산업기사 요건이 안 돼서 취득을 불가능하였고, 1학년 때 기능사, 2학년 때 산업기사 이렇게 서순을 밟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음,
처음에 자격증 같은 경우는 회사 취업의 열쇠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음,
처음에 서류를 통과하기 위해선 자격증들을 그곳 이력서에 기입하여 회사에서 들어갈 수 있는 하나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앞 친구가 먼저 자격증 이야기를 했는데 저 또한 자격증은 학교에 와서 이제 학우들 열심히 하는 걸 보면서 더 노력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네. 음, 네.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또 다르게 얘기하고 싶은 게 학과에서 교수님들마다 여러 분야를 가르쳐 주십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 산업에 어떤 게 있는지, 크게 어떻게 나아가는 방향성과 세부적으로 어떻게 나뉘어지는지 이런 거를 예를 들어서 저희가 셀을 만들고 또한 전기 분야로 해서는 릴레이 작업이라거나 배선 작업, 또한 PLC를 운용할 수 있었고 마지막에 돼서는 그런 융합적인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에는 저희가 그 공장에서 쓰는 로봇 팔이라거나 그런 시퀀스를 구현해서 작은 공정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음, 음, 음,
네. 이러한 과정에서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 교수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더 많이 물어보고 무엇보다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하려는 서로의 의지들이 북돋아서 공부할 땐 공부하고 또한 놀 때는 또 다 같이 시원하게 놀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2차전지 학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폴리텍 대학교를 이제 재학 중이거나 혹은 입시 예정인, 입시 계획 중인 분들은 꼭 먼저 본인의 진로를 결정하시고 직무를 결정하기 전에 진로를 먼저 결정하여 그 진로와 본인이 적성이 맞는지 그거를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진로를 정하셨다면 저는 교수님께 엄청 많이 의지하고 많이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들이 조금 귀찮아하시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그런 거 엄청 잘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찾아갈 때마다 항상 알짜배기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수님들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혹은 취업에 관련해서 혹은 또 자격증에 관련해서 교수님들께 많이 여쭤보고 의논하고 그곳에서 상담을 받으며 더욱더 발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STM 면접에서도 프로젝트에 관한 내용을 엄청 많이 여쭤봤습니다. 제가 품질 분석 직무다 보니까 코인 셀을 제작했었던 그런 내용을 엄청 많이 여쭤봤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실제로 프로젝트를 교수님 통해서 엄청 잘 참여할 수 있었고 그래서 성공적으로 면접을 마무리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폴리텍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신다면 꼭 교수님들께 상담하고 의논하여 그리고 또 <laughs> 학우분들이랑 같이 으쌰으쌰하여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와 또한 그에 맞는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다면 이곳 대구 캠퍼스에서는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 저희 2차 전지학과는 여러 과목을 배우고 또한 여러 융합산업을 배울 수 있어서 본인의 뜻에 맞게 길을 다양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